다육이가 방울방울. 방울이의 소소한 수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방울방울입니다. 네, 일요일 휴일 하루 즐겁게 잘 보내셨습니까? 요즘 날씨가요 하요상합니다. 네, 곳곳에 어제 새벽 같은 경우에는 뭐, 어, 우박이 내린 지역도 있고요. 그저께는 또 눈이 내린 지역도 있다라는 소식이 있더라고요. 토요일 저기 저녁 실방 시간에 있다 보니까 어떤 지역이었는지 제가 정확히는 못 들었는데, 어, 저희 지역에는 눈이 와, 눈이 내렸어요 한 그 대화창에 올라오는 글을 봤어요. 네, 그렇다 보니까 막 한낮 동안에 이렇게 하우스에 앉아 있어도요, 햇볕이 들어와 내려지는 그 시간대에는 아주 후끈후끈 덥다가 한순간 또 어, 바람이 몰아치면은 뭐 서늘한 한기가 들 정도로 추운 그런 느낌이 드는, 하루 안에서도 몇 번씩을 왕복하는 하-, 아무튼 그런, 예, 요상한 기온입니다. 그래서 지금 약간 이제 오후 시간이 되니까 해가 뉘엿뉘엿 넘어가다 보니까 굉장히 바람이 차갑고요, 쌀쌀합니다. 어젯밤에 새벽에 밖에 있는 사람들은 어, 뭐 춥다라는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더라고요. 오, 이러다가 <laughs> 다육이 그 냉해 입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 너무 따뜻한 곳에 지금 적응되어 있는 아이들이 이렇게 기온이 떨어져 버리면은 까딱 잘못하면 냉해 입을 수도 있겠어요. 요게 약간 기온이 조금 많이 떨어지는 지역 같은 경우에는요. 음, 아무튼 저녁에 주무시기 전에요, 바깥 기온 체크 잘들 하시고 때, 때늦게 이렇게 이제 아이들 냉해 입지 않도록 조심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이야, 이 그 가정의 달 오월에 여러분들께 아이들 냉해 걱정 멘트를 날릴 줄은 제가 생각도 못했네요. 네, 오늘 일요일 특별히 공부합시다 시간을 마련해 보았습니다. 네, 오늘, 어, 공부합시다 시간에는요, 아이들의 병해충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네, 음, 썸네일 제목에 제가 약간 보기 흉측한 사진을 찍어 올리면서, 어, 초비상이 걸려있는 상황들을 여러분들께 전달하기 위해서 썸네일 사진을 그렇게 걸었는데요. 지금, 어, 방울이가 생활하고 있는 킵장 내에요, 초비상 사태가 되었습니다. 네, 응애 비상사태가 걸렸어요. 어, 뭐 오랜 그 생활을 하신 매니아님들께서는 그런 이제, 어, 증상들이 드러나지 않아도 미리미리 방제를 하셨고요. 막 방제를 먼저 하신 분들도 계신데, 저희도 물론 이제 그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올 때 방제를 했고요. 그리고, 음, 조금 방심한 게 있습니다. 저희 사장님 그 말씀하시기로는 균약 치고 일주일 후에 충약 치고 다시 균약 치고 일주일 후에 그거를 한 최소한 이 회에서 삼 회 정도 계속 번갈아 가면서 그렇게 해줘야지만이 예방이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저희가 이제 크게 병해충이 없고 예방 차원이다 보니까 약을 한 번 정도만 치고 있다가 여름 들어가기 전에 한 번 더 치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어, 일 차 치고 이 차를 방제를 하지 않았더랬습니다. 근데요, 제가 이제 그 모르고 있었는데 어, 며칠 전에 어, 아이들을 요렇게 하나하나 살펴보다 보니까 지금 저에게 당인이 있는데요. 당인과 당인금 두 아이를 제가 데리고 있는데요. 당인이 요렇게 잎장을 딱 오므리고 요렇게 있어가지고 색깔이 빨갛게 물들어가고 아주 이쁜 그 모습이 예뻐서 제가 이제 어, 잎장을 너무 딱 오므리고 있으니까 살짝 잎장을 벌려가지고 속을 어, 금색이 좀 잘 나오나 하고 요렇게 딱 벌렸는데요. 안쪽이 아주 요렇게 막 까뭇까뭇하게 이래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놀래서 데리고 와가지고 이제 저는 요런 경험을 처음 했기 때문에 요 아이가 뭐 잎장이 다 썩어나 자빠지는 줄 알았죠. 네, 그래서 여기 고수님 그 언니님들께 들고 가서 제 당인금이 이렇게 됐는데 어, 왜 이럴까요? 하니까 어떤 분은 균약을 쳐라, 어떤 분은 충약을 쳐라고 해서 어, 급한 김에 일 차적으로 균약을 뿌리고요. 그리고 따로 격리를 시켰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러고 또 뭐 한 이, 삼 일 있다가 한 번 더 균약을 쳐주라고 해서 기다렸는데 다음날 다른 분이 딱 보시더니 이거는 균이 아니고 응애라는, 어, 병해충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요 아이는 만지면은 그 손 만졌던 것도 까-, 깨끗이 소독을 하지 않으면은 다른 아이들을 만지거나 하면 전염이 된다라고 그런 얘기도 했었어요. 이 제 그 당인이 요렇게 이제 그 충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저만 그런 게 아니고 옆자리 옆자리 곳곳에 분들이 이제 요런 비슷한 증상들이 이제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요 아이는 그 옆자리에 소인제 복륜금, 예, 출연시켜 주신 그 언니네 아이인데요. 요 아이는 피렌체입니다. 아주 멋진 군생의 고가예요. 요 아이도 피렌체 요 정도 군생되면은 뭐 가격이 꽤 한답니다. 예, 몇만 원대 갑니다. 그런 아이인데 그 언니네 아이들도 저처럼 요렇게 요런 증상이 왔었어요. 그래서 이제 다 같이 또 고수님들께 여쭤보니까 응애라는 얘기를 듣고 이제 응애약을 다시 쳤더랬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이틀 전에 응애약을 치고 오늘 삼 일차에 또 응애약을 한 번 더 뿌렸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함께 붙여놓으면 어, 되지 않는다고 해서 따로 화분들 속에 붙어 있지 않도록 따로 빼서 이제 밑에 격리를 시켜 놓고 있는데요.
응애가 요렇게 아이들을 상처를 입히고 이럴 줄은 몰랐어요. 네, 지금 각 그 코너 코너마다 다들 그, 어, 아이들을 키우고 있는 이런 분야들이 다 다른데요. 어, 요 당인만 온 게 아니라 저도 보니까 요렇게 지금 이게 병이 온 줄도 몰랐어요. 예, 요 아이는 로라인데요. 지금 뭐 로라가 짱짱 묵어서 요렇게 노릇노릇 익어갈 그런 아이인데, 요렇게 잎 뒷장으로 요렇게 까맛까맛 요렇게 까만, 우리 말하는 진짜 까만 딱지, <laughs> 네, 요런 그 까만 딱지 같은 요런 것들이 앉아 있는 요런 것들이 다 응애, 응애의 피해라고 합니다. 지금 각 그 다른 분들 옆자리에 있는 그 동생의 방에 지금 창들도 요렇게, 네, 빨갛게 이쁘게 물들어야 하는데 요렇게 이제 까맣까맣한 요런 상흔들이 남아 있는데, 요게 다 응애로부터 생긴 그런 상흔이라고 합니다. 네. 뭐 요렇게 요 있는 조금 피해가 덜하지만 요런, 어, 요런 잎장들의 계열이, 어, 요 아이 이름은 지금 요, 요 붙어있는 이름표가 아니라고 했어요. 요렇게, 어, 맑고 깨끗하고 요런 그 잎장이 요렇게 깨끗하게 요래 있어야 할 아이들이 요렇게 까맣까맣한 요런 점을 남긴다는 거는 요건 뭐 깨멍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피멍 들어가는 것도 아닙니다. 바로 응애의 흔적입니다. 그래서 요런 아이들이 나타나면은 이, 어, 병해충을 입었다는 얘기니까 꼭 방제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즘 저희 킵장에는 요 응애 때문에 뭐 초비상사태입니다. 모두가 다 지금 방제약을 뿌리고 있고요. 요, 요, 도대체 응애는 뭐냐? 제가 응애가 뭔지, 네, 네이버에 잠깐 지식 백과에 검색을 해보니까요. 응애는, 어, 금이강 진드기목 가운데서도 후기문 아목을 제외한 모든, 어, 거미류를 총칭해서 응애라고 부른다고 그러네요. 음. 그 응애라는 말은 본래 이제 평안도에서 전라남도 순천에 이르는 사과 재배지대에서 사과나무에 기생하는 사과 응애를 말하는데요. 천구백이 년 이후로, 어, 영어 마이트에 해당되는 표준어를 채택하면서 이제 현재까지 널리 사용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네, 이 응애는 뭐 각 다양한 곳에서 이렇게 기생을 하면서 사는 기생동, 기생동물군이래요. 그 크기가, 응애의 크기는 그 몸 길이가요, 일에서 이 밀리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을 정도로 눈에 보이지도 않을 정도로 아주 작다고 합니다. 현미경으로 들여다봐야지 이렇게 보이는 그런 약간 찐득이 같은 그런 비슷한 종류라고 해요. 예, 그러니까 식물에도 기생을 하기도 하고, 어, 각종 그 척추 동물들 그리고 무척추 동물들, 예, 요런 데까지 다양하게 많이 기생을 하고 살고 있는데요. 어떤 경우에는 뭐 그런 그 유기식물들을, 어, 배출을 하면서 또 그 동물이나 이런 사람이나 요런 데에 좀 해로운 그런 것들을 잡아먹기도 하면서 그렇게 유익하기도 하지만 농작물이나 요런 식물들에 막대한 그 피해를 입히기도 하는 그런 해충이라고 합니다. 해충. 네. 어, 제가 이렇게 이제 그 자료에서 봤던 사진들을 첨부해서 보여드릴 건데, 생긴 거는 아주 어, 무엇을 닮아서, 예, 금이를 닮은 거는 맞아요. 금이같이, 예, 절지동물이더라고요. 절지동물. 눈에도 보이지 않는 영, 어, 일에서 이 밀리미터면은 뭐 현미경으로 들여다봐야지 이렇게 볼 수 있고 식 안으로는 보이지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주 미미, 미세한 그런 미생물 같은 아주 미미한 그런 해충이 요렇게 입에 앉아 가지고 그 잎장들을 깔아먹거나 요러고 이제 나타내는 그 후에 이 상흔이 나타나야지 우리 눈에 띈다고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응애 이런 것들은 요렇게 이제 그토록 우리 눈에, 예, 제 당인이 아주 아주 뭐 그냥 지금 피해를 입어 가지고 아주 엉망이 되어 버렸어요. 네. 요 이제 요 흔적은 그 옆자리 언니님께서 어, 세균인지 균인지 모른다고 한번 손으로 긁었는데 입이 그냥 사람의 피부가 이렇게 상처가 나가지고 긁어져 나가듯이 떨어져 나가더니 요렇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그 응애약을 삼 차에 걸쳐 가지고 요렇게 이제 방제를 다 해놨기 때문에 요렇게 잎장이 한번 망가진, 어, 잎장들은 다시 돌아오진 않겠죠. 요 잎장이 이제 속에서 생장점 안쪽에서 이제 다행히 요 생장점 안쪽은 조금 무사한 것 같아요. 요 생장점에서 자라서 나올 때까지는 요 아픈, 음, 상흔을 가지고 살아야겠죠. 그나마 요 로라의 잎 뒷장에 요렇게 나타난 이 정도는 뭐 약하죠. 여기 지금 보니까 당연히 잎장이 보면 잎장 표면이요 아주 좀 부드러워요. 연약하고. 그러니까 요 더 피해가 컸던 것 같아요. 어, 저는 예전에 한번 듣기에 당인이나 백미 같은 경우에 약간 곰팡이균의 침해를 잘 받는다고 해가지고 요렇게 시커멓게 되어 있어갖고 어, 곰팡이 침해를 받은 줄 알고 균약을 일 차적으로 먼저 뿌렸더랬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요런 그, 그게 응애의 이 흔적이라고 그러네요. 응애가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안에 어, 요 당인의 잎장에 있는 그런 수액들이라든지 이런 것들 다 깔아먹고 이제 요렇게 상처를 내놓은 거죠. 야, 응애가 아무튼 눈에는 보이진 않지만 무서워요. 그리고 전염도 아주 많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한 곳에 응애가 발생하면 요 아이들이 막 온 곳으로 다 전염을 시키기 때문에 요런 게 한번 발생하면은 한 사람만 방제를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저희는 여기 뭐 백 명 가까이 어 공동생활을 하고 있으니까 나는 방제를 해서 했는데 다른 집에서 계속 방제를 안 하고 있으면은 또 그게 뭐 옆자리를 옮기기도 하고 그러겠죠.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저만 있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몰랐 그 생각도 안 하고 계신 분들이 어 이렇게 보여주면서 응애의 흔적들, 예, 특히 창 키우시는 분들은 창의 잎 뒷장에 보면은 등 뒤로 요렇게 까맣까맣 어, 깨멍 이런 거 들어가지 않는 아이들 있잖아요. 맑고 깨끗한 그런 아이들인데 이상하게 시큼시큼하게 요렇게 깨멍이 들어가는 것처럼 요런 점점들이 생기면은 요거는 응애의 침해를 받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저랑 친하게 지내는 언니님 테이블에 가서도 창 아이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요런 그 침해를 받은 흔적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언니는 이제 방제약 뿌리려고 생각도 안 하다가 각중에 오늘 또 충약을 싹 뿌렸답니다. 네, 여러분들도 혹시 이제 어, 저는 일 년, 저는 작년 일 년 동안 집에서만 이렇게 이제 다육생활을 하다 보니까 요런 병해충이 다른 데 의해 가지고 이렇게 전염이 오거나 그런 게 없으니까 저는 뭐 한 번도 일 년 동안 사계절을 넘기면서 약을 쳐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어, 병, 병해충에 대해서 되게 좀 안일한 그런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경험들을 이제 해보면서 아주 심각성을 느끼죠. 어, 그 병해충이 요렇게 와가지고 아주 피해를 입고 나서, 예, 방제를 해본들 아이들은 이미 다 망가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게, 요런 게 이제 오기 이전에 미리미리 때때 되면 딱딱 맞춰가지고 미리 예방약을, 예, 사람이든 식물이든 뭐 병에 걸리기 이전에 미리, 어, 예방을 해주는 게 아마 최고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조금 안일하게 대처해서 방울이는 요렇게 이제 아이들에게 큰 상처를 남겼는데요. 여러분들은 오늘 방울이 소소한 수다, 어, 요 정보 보시면서, 음, 그런, <laughs> 예, 어리석은 그런 행동들을 하지 마시고요. 어, 미리미리 아프지 않더라도 이렇게 충약, 균약 철저하게 계절되면은, 어, 주기별로 잘, 어, 미리미리 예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이제 뭐 전 그 충약을 뿌려놨으니까 한 일주일 후에 균약을 또 전체적으로 한번 싹 뿌려야 되겠습니다. 어차피 뭐 예방, 어, 여름 오기 전에 예방약을 한번 뿌려줘야 하기 때문에 충제 오늘 뿌렸으니까 일주일 후에 다시 이제 균제를 한번 뿌리고요. 그리고 다시 충제 뿌리고 균제 뿌리고 이렇게 정확한 절차 따라 그렇게 미리미리, 어, 아이들 더 아프기 전에 미리미리 예방하도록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오늘은 방울이가 어, 아이들을 이렇게 이제 응애에 피해를 당해 보고서야, 네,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는 옛 속담이 있는데 방울이도 이렇게 아이들을 다쳐보고서야 아, 그 준비책을 세우는 참 어리석습니다. 아직까지 초보라서 그렇, 그렇겠죠. 이러면서 또 오늘 어, 하나를 배우게 되네요. 예, 요렇게 이제 하나하나의 배움들이 쌓여서 방울이도 이제 한 계단 한 계단 밟아서 이렇게 다육을 키워가는 요런 고수의 반열에 진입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늘 초보의 다육맘은 항상 한 가지 한 가지 일을 만나고 겪고 접할 때마다 배운다는 그런 마음으로 모든 것을 공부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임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 함께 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네, 방울이처럼 이렇게 어리석은 그런 음, 일들을 하지 마시고요. 미리미리 아프기 전에 예, 예방약 철저히 잘 뿌려서 아이들 건강하게 키우셔서 예, 즐겁고 행복한 다육생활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오늘 방울이는 예, 응애에 관한 얘기로 여러분들과 함께 소소한 수다 떨어보았습니다. 방울이의 소소한 수다 여기서 마무리 드리고요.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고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네, 방울이 늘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휴일 즐겁고 행복한 휴일 저녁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